네, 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이벤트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기업은행에서 하는 이벤트인데요. 자산관리 사전 예약 이벤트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밑에 보시면 사전 예약을 하고 이제 즉석 당첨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구글 기프트 카드 오천 원, 그 다음에 문화상품권 오천 원, 다음 오천 원, 그리고 신세계 이마트 씨유 오천 원 이렇게 추첨으로 이제 지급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이제 밑에 이벤트도 있는데 이 부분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유의사항을 살펴볼게요. 이벤트가 두 개가 있는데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 사전 예약 이벤트 이 부분입니다. 기간은 이제 십일월 팔일부터 삼십일까지 진행이 되겠고요. 그리고 휴대폰 번호당 한 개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업은행이 꼭 아니셔도 되니까 이 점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사전 예약하기 눌러볼게요. 보시면 여기서 이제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고르셔야 되는데요. 현재 이제 남은 개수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신이 원하는 걸 선택을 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어요. 모바일 상품권 오천 원권을 저는 선택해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개인정보 입력한 다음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 저는 꽝이 나왔는데요. 어, 카카오톡 공유 시에 한 번 더 응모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백 퍼센트 지급은 아니지만 간단하게 참여하실 수 있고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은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이벤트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seezn에서 현재 한 달 이용권을 무료로 지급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어플에 들어오셔서 로그인 해주시고 오른쪽 아래에 마이 버튼 누르신 뒤에 밑에 보시면 이벤트란이 있거든요. 이벤트란에 들어와서 보시면 두 번째 이벤트 seezn 이용권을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연락처를 이렇게 밑에 입력을 하고 여기 seezn 이용권 받기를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용권 등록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위에 연락처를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seezn 이용권 받기 여기를 눌러서 실행을 해주시고, 그 다음 이용권을 복사하신 다음에 이용권 등록하기 클릭한 다음에 무료 이용권 쿠폰 번호를 입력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용권 번호를 붙여넣기 후 조회한 다음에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한번 저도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를 체크해 주시고요. 핸드폰 번호 입력한 다음에 이용권 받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이용권이 발급이 되었고요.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 이용권 등록하기 눌러서 진행하면 되겠어요. 여기서 이제 붙여 넣으시고 등록해 주시면 되겠어요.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휴대폰 개인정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품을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앱에서만 참여가 가능하고요. 기존에 이미 시즌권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무료 이용권이 등록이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저는 이제 이 경우에 해당되어서 사용할 수가 없네요. 그 다음에 상사 사정에 따라서 조기 종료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점이 여기 이용 기간이 어, 만료가 되면은 이제 자동 해지가 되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유료로 이제 결제가 되지 않으니까 이 부분 안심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벤트 기간은 십일월 십오일까지 진행이 되네요. 그러니까 그 안에 무료 이용권을 등록을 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등록을 하시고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카테고리 누르셔서 들어오시면 이용권 무료라든지 아니면 오리지널 영화나 이제 드라마를 선택하셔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실시간 티비도 선택하셔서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로 영화라든지 티비 등 다양한 컨텐츠 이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예, 마지막 이벤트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씨지브이에서 이제 십일월 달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벤트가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를 살펴볼게요. 어, 십일월 한 달간 만 천 명에게 이제 선착순으로 cgv 콤보를 삼천 원에 얻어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쿠폰 받기를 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cgv 영화 보러 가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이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밑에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기간은 이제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진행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씨제이원 아이디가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아이디당 한번 쿠폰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선착순이 완료되면 또 안내 없이 종료된다고 하네요. 받으신 쿠폰은 cgv 콤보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하실 때 이제 매점의 키오스크라든지 패스트 오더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구매 가능 지점이 나와 있거든요. 이 부분은 참고하셔서 어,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흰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이렇게 표시되어 있잖아요. 이 부분은 챌린지 이 이벤트가 운영이 실시가 안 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기 두 번째 거 있죠? 챌린지 이, 이거는 실시가 안 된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gv 콤보를 할인 받으셔서 이용하시는 것도 생활비 지출을 절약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